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통합면역센터장 심재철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식에 대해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암투병 중이라면은 암에 좋은 음식, 암에 좋은 건강식품 이렇게 많이들 찾아보시고 궁금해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암 환우분들이 음식에 대한 시각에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암과 음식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째, 음식이 약이다 라는 말에 대한 오해입니다. 음식만으로는 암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음식과 약은 원천이 같아서 음식으로 병을 치유할 수 있다는 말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강조되어 왔습니다. 내가 먹은 음식으로 나의 후천적 유전이 결정되고 이는 삼 대까지 간다는 사실도 후성유전학적 진실입니다. 여러 질환들이 예방되고 또 질병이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도 합니다. 음식이 약이나 수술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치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양극단이 암 환우들을 더 힘들게 합니다. 보통 병원에서 음식에 대한 상담을 하면은 아무거나 고루 잘 먹으면 된다는 답이 전부입니다. 다시 말해 치료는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와 같은 의료행위의 몫이지 음식은 별 관계 없다는 의미입니다. 또 암 환우들 주변에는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약이나 수술 같은 현대의학의 치료를 받지 말고 음식으로 고치라고 부추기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남자들 중 절반은 시청한다는 자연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은 산에서 맑은 공기와 자연산 음식을 먹고 암을 극복한 사례들에 이끌려서 한 번쯤은 산에 들어갈까 심각히 생각해 본 분들도 많으실 것입니다. 이분들 중 대부분은 표준 암 치료 후에 건강관리를 자연을 벗삼아 하는데요. 몸을 적당히 움직여주는 노동, 유기동 채소와 맑은 공기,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편안함이 암의 재발을 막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요약하자면은 음식은 병의 치료보다는 건강관리와 병의 예방, 특히 재발 방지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표준치료로 암을 완전히 제거하면서 음식은 내 몸의 환경을 암이 싫어하는 환경으로 바꾸어 나가는데 한 축을 담당하도록 하는 지혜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 둘째, 암에 좋은 특효 건강식품이 있다라는 오해입니다. 너무나 많은 매체에서 암에 좋은 특효식품이 있다고 말을 하죠. 이런 이야기에 귀가 얇아져서 집에 이런 식품들을 쌓아두고 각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병에 걸린 사람들은 특정 음식이 좋다는 정보를 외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검증되지 않은 식품의 경우 효과보다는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불로초를 먼저 찾기보다는 몸에 나쁜 음식부터 피하는 계획을 세우고 실천에 옮기기를 권합니다. 암에 걸리기 전부터 즐기던 나쁜 것들은 그대로 고수하면서 암에 좋은 음식을 찾아다니는 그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가공식품과 설탕 함량이 높은 음식, 굽거나 탄 음식, 과다한 술은 피해야 합니다. 반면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콩, 견과류는 꾸준히 섭취합니다. 치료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특수한 검증된 건강식품들은 정확한 용법과 용량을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드시기를 권합니다. 임상적 안정성과 효과의 근거가 있는 면역조절제제와 영양보조제는 암 종류와 암 진행 상태에 따라서 적절히 조절해야 암 환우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통합의학 전문가와 상담하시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셋째, 암의 성장을 막는 특수한 식이요법이 있다라는 오해입니다. 암세포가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좋아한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암 환우들은 단 음식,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라는 권고를 변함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한국 식단에서는 일반적으로 탄수화물을 오십오 내지 육십오 퍼센트 정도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탄고지 식이를 한다면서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 지속할 수 없기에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포도당만 낮추면 암 성장이 억제되는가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암세포는 지방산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암세포의 세포막을 만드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종양에 따라서는 아미노산인 글루타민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종양영양학 분야가 각광을 받을 정도로 현재까지 식이에 관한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대사 관련 약, 많은 약물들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암에 좋은 식이요법에 관해서는 갑론을박 상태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칼로리를 제한하는 저혈당식, 즉 양을 평소보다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여서 탄수화물 사십, 지방 삼십, 단백질 삼십 퍼센트 정도로 실천하기 쉬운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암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간헐적 단식이나 일주일에 하루 또는 이틀 정도 단식도 암 재발 방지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만일 식이요법을 하기를 원한다면 전문가와 상의를 통하여 자신의 상황에 적합한 식이 계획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암 치료에 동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암과 음식에 대한 오해를 푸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의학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